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이에요. <laughs> 현재 동시호가 요 부분이네요. 이제 피보라인 부분. 전일 이제 종가 대비해서 한 250틱 정도, 250틱 정도 일단은 갭상승. 아우, 나스닥은 일단은 만약 여기서 이제 시가가 좀 잡히게 된다면 위치가 좀 애매한데 이거? 아, 요 부분 매물대 많이 애매해요. 일단 요거 좀 지켜보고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리아님 좋아하는 자리가 지금 지지 저항 받는 자리 아닌가요? 마디가. 아니, 근데 요거는 이제 좀 새로 생성된 마디였고, 이 335 마디는 사실 이제 이 전에 저항을 못 받았죠. 저항을 좀 못 받은 자리예요. 죽은 자리, 죽은 마디. 장 개장 후에 새로 생성되는 매물대는 사실 이제 어떤 한 방향으로 좀 갈 수 있는 그런 매물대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좀 기다리고 있는 매물대에서 진입을 하는데, 그리고 이 전에 1000틱 하락이 있었잖아요. 이렇게 이제 매물대가 이쁘게 형성이 돼 있지가 않아요. 즉흥적으로 봐서 막 이렇게 들어가는 것보다는 저는 이 매물대에 뭔가가 이제 생성이, 틱차트 매물대가 이제 동일하게 생성이 된다든지, 이렇게 이 전 흐름, 전에 나와줬던 그런 이제 마디가 매물대를 기다려서 진입을 보는데, 단시간에 이제 워낙 큰 하락이라 이런 흐름은 사실 저는 이제 차트를 좀 배려놓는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이런 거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싫어, 싫어, 싫어. 진입 잘 자리가 없어. 이렇게 좀 적당히 반등 주고 이런 게 좀 있어야지 매물대가 예쁘게 형성이 되는데, 매물대가 이렇게만 이렇게 생성이 된단 말이야. 안 예쁘잖아요. 요런 게 이쁘잖아. 그럼 우리가 이거 뭐 핑퐁 할 수 있잖아요. 매물대 기다렸다가. <laughs> 메모지상주의. 네, 패턴도 이뻐야 돼. 아, 285. 285 찍었나요? 아직 못 찍었죠? 자, 285 매수 진입. 아이고, 이미 튀네. 290에 일단 다시 올려놓을게요. 체결. 1차를 310에서 할게요. 20틱. 85 매물대만 좀 뚫어주면 되거든요. 이렇게 뚫었어요. 지지받자. 자, 310.
이 전에 이제 305 부근에 매물대가 좀 있어서 조금 눌러줄 수 있어요. 다 왔어요. 197 매물대. 가자. 자, 20틱, 오케이. 본차 갈게요. 315에 이제 좀 매물대 기다리고 있긴 한데, 315 넘고, 그리고 이제 325 넘으면 돼요. 30틱. 아우, 좋습니다. 340에서 2차 익절할게요. <clears throat> 오케이, 한 틱. 터치 안 했어요. 자, 현재가 청산 봅시다. 오케이. <clears throat> 아유, 아깝다. 한 틱 정도, 한 틱이 아니라 아마 터치는 체결이 안 됐을 거예요. <clears throat> 매수 15틱 익절하고 몇 틱 익절이 됐나요? 15틱 정도 <clears throat> 익절됐네요. 그래서 50틱 챙겼어요. 285 여기도 원래 이제 평소 같았으면은 뭐 진입할 만한 그건 아니었는데, 진입 자리가 이제 워낙 안 나오니까 그냥 진입을 좀 본 거예요. 어차피 여기서는 무조건 이제 무조건이라기보다는 지지 받을 만한 자리긴 하니까 그래도 좀 수익 냈어요. 그죠? <laughs> 일단 50틱은 챙겼어요. 우리가 근데 매일 내가 좋아하는 그런 이제 패턴들 나와주고, 내 좋아하는 타점 자리 나와주면 좋겠지만 사실 이제 그거는 불가능하니까, 그쵸? 일단 요 부분 다시 한번 부딪혔어요. 아까부터 340, 천장 딱딱 일단은 만들어 놨는데 다시 한번 이제 마디 생성되고 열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 저희 이제 정회원 공개 방송이니까 미리 신청하시고 저희 고객센터로 전화주세요. <laughs> 일단은 오늘 오전 항셍 매매는 여기까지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우리는 어차피 내일도 이따가도 모레도 다음 달도 진입해서 또 수익 낼 수 있는 구간 우리를 좀 기다리고 있으니까, 많이 있으니까 오늘은 좀 수익 지키면서 갈게요. 여러분 오늘 5월 26일이죠? 5월 26일 화요일 오전에도 같이 매매하시느라고 너무 고생하셨고요. 이제 점심 식사 하셔야 되잖아요. 점심시간이니까 식사 만나게 드시고 우리는 이따가 뵐게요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이따 봬요.